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시는 구원자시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꼭 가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 따르는 주님의 제자들인데요. 예수님을 통해서 보고 배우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여러 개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신 것. 오늘 우리도 주님이 맡겨주신 우리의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고 가야 할 나의 십자가가 있죠. 그것을 지기 위해서 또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또 나의 사명지를 향해서 가야 합니다. 내가 만나서 또 복음 전해야 할 사람들이 있고요. 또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또 내가 감당해야 할 귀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죠. 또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때 또 우리가 가야 할 주님이 가셨던 그 예루살렘처럼 우리가 가야 할 그곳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께 보고 배워야 할 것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큰 말을 또 멋진 말을 타고 입성하신 것이 아니라 왕이심에 당연히 그래야 했지만 그러신 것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기 위해서 제자 둘을 보내서 나귀를 가지고 오라, 나귀를 풀어오라 라고 말씀하시죠. 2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하십니다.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주가 쓰시겠다. 참 마음에 와 닿는 말씀입니다. 주가, 여기에 주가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요. 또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세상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오늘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요. 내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내가 가진 모든 소유물의 주인이 되시고요. 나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 주님이 주님의 일을 위해 쓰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특별히 어렸을 때 말씀하실 때도 있고요. 또 인생의 어느 시기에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이 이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너를 좀 쓰겠다. 내 인생을 쓰겠다. 그래서 우리는 늘 예수님 믿고 생각해야 할 것이 나는 청지기다. 주님이 내게 주님의 것을 다 주신 것이고요. 우리는 그것을 잠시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입니다. 내가 가진 시간, 에너지, 내가 가진 소유, 나의 자녀들 다 주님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내 십자가를 지고 또 내게 맡겨주신 그 사명의 길을 가는데 나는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주님이 원하시면 그것이 무엇이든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을 주님께 잘 드리고 있는가, 주님이 쓰시겠다 하실 때 그것을 잘 내어드리고 있는가, 우리의 삶을 말씀을 통해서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쓰시겠다고 할 때 그것은 주님의 일에 큰 효용이 되는 것이죠. 도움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나귀도 그러합니다. 주님이 나귀를 필요로 하신 이유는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4절에 보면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 예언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이 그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 길에 내가 가진 나귀가, 우리의 소유물이, 내 인생이, 내 에너지가 쓰인다라고 하니 얼마나 기쁜 것입니까? 내게 있어서 내게 있는 것 자체로 사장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에 쓰임 받으면 가치 있는 것이죠. 주님이 쓰시고자 하실 때 우리의 것을 기쁘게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주님이 나귀를 타신 장면인데요. 주님이 말씀하시죠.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라고 예언된 그 말씀을 주님이 이루십니다. 나귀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볼품없습니다. 되게 우스꽝스럽게 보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겸손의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나귀를 타십니다. 오늘 우리도 사명의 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 주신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이 보여주신 이 모범을 따라서 겸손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겸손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따라가매 보여지는 모습이 어떠한가. 오늘 우리는 무엇을 타고 있습니까? 의미적으로 참 내 삶에 여러 형태로 적용할 수 있죠. 내게 보여지는 겸손의 모습이 있는가?
아니면 그냥 말에만 그치고 있는지 않은가? 예수님은 실제로 그런 볼품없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영광의 왕이시지만 입성하실 때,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겸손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말이 아니라 보여지는 모습이 실천적으로 겸손함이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겸손할 수 있을까? 내가 낮아지기는 참 어렵죠. 그래서 어떤 목사님 고백을 보니까 또 그렇게 하신다 그래요. 참 맞는 말입니다. 남을 높이면 됩니다. 남을 높이면 자연스럽게 낮아질 수 있죠. 칭찬하고 또 높이고 또 격려해주고 또 아, 참 대단하시다라고 이렇게 높이면 나는 못하는데 참 대단하시네요 라고 높이면 나는 저절로 낮아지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믿음의 길, 또 신앙의 길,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이 보여주신 그런 모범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가, 무엇을 타고 있는가, 어떤 모습이 있는가. 어찌하든지 우리는 주님의 모범을 따라서 겸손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남을 높여주면 나는 저절로 낮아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가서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나귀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9절에 보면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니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사실 이렇게 막 높이고 환영하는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실제 예수님의 왕으로 오시는, 구원자로 오시는 모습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찬양하고 호산나 높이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인정하셨어요. 그리고 잠잠하지 말고 찬양함에 그것이 마땅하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받을 때 이 말씀을 우리도 따라야 합니다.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도 높여야죠. 종려나무가지를 손에 들고 자신의 옷을 깔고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높였던 호산나, 이제 찬양의 말이죠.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찬양했던 그런 환영이 우리들 삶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높여드리는 모습이 있어야죠. 목소리로 또 기쁘게 노래 부르면서 찬양으로 열정을 다해서 내 삶으로 주님을 높여야 합니다. 내 삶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도 우리들 삶 가운데 적용할 때 나는 주님을 열렬히 환영하고 있는가, 정말 내 삶의 구원자로 주님을 모시고 있는가, 우리 삶에 되묻고 또 그렇게 우리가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왕으로, 내 삶의 구원자로 예수님을 영접했죠. 그러면 당연히 예수님을 높이는 삶의 찬양도 우리 삶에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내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허락하신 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열렬히 환영하는 모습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그렇게 우리의 사명의 자리, 우리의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우리의 삶을 들어서 주님을 찬양하는, 주님께 영광 돌리는